안녕하세요 여러분, 심프팀의 어둠의 공학자 심프입니다. 요즘 스마트폰을 자주 교체하시면서 여분의 배터리들이 많아졌죠. 오늘은 이러한 스마트폰 배터리들로 저렴하게 보조 배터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자, 가시죠! 자, 오늘의 재료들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스텝업 컨버터, 인두기와 납, 전선, 스위치, 그리고 사용하지 않는 배터리와 배터리 케이스입니다. 제작 전 부품을 아주 간단하게 설명하겠습니다. 오늘 처음 등장한 재료인 스텝업 컨버터입니다. 디씨 to 디씨, 즉 디씨 전원에서 다른 디씨 전원으로 변환시켜주는 겁니다. 이걸 여기서 왜 사용해야만 할까요? 스마트폰 배터리는 보통 삼 점 칠 볼트 정도를 사용을 합니다. 그러나 이는 스마트폰 공급 전원이고요. 배터리를 충전시키려면 오 볼트가 돼야 합니다. 그러면 삼 점 칠 볼트 배터리 전압을 오 볼트로 승압시켜야겠죠. 그래서 필요한 게 이 스텝업 컨버터입니다. 종류는 매우 다양합니다. 여러분들은 입력을 영 점 구 볼트에서 오 볼트 이하로, 출력은 오 볼트 전압에 전류는 오백 밀리암페어 이상, 일 점 오 암페어 이하로 되는 걸 구매하세요. 구매는 알리익스프레스 같은 데에서 구매하시면 수월하고 아주 저렴합니다. 제가 사용한 제원은 영 점 구 볼트에서 오 볼트를 받고요. 출력은 오 볼트 육백 밀리암페어를 냅니다. 가격은 보통 이천 원 이하 정도 됩니다. 나머지 부품들은 익숙하시죠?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폰 배터리와 배터리 케이스는 옛날 이십사 핀 형태여도 괜찮습니다. 물론 충전기가 남아있다면 말이죠. 이제 DIY를 시작해봅시다. 제작하기에 앞서 이 그림 설계도를 참고하세요. 이렇게 만들 거예요. 일단 배터리 충전 케이스를 분리해주세요. 보통 밑에 고무를 떼시면 나사가 숨어 있습니다. 아니면 커버 안에 여서서 필름을 벗겨내시면 거기에도 숨어 있고요. 일단 나사를 풀어주시고요. 그 다음 형태를 확인해 봅시다. 이렇게 생겼네요. 이제 우리가 납땜해야 할 부분을 알아봅시다. 여기 배터리와 배터리 충전 케이스를 보시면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위치해 있습니다. 충전 케이스에 대보시면 어디가 플러스고 어디가 마이너스인지 보일 겁니다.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네요. 여기에 납땜을 할 겁니다. 납땜 방법은 어렵다고요? 그러면 심프팀의 납땜 정복 영상을 보시고 오세요. 아주 수월하실 겁니다. 자, 납땜을 촥촥 해주세요. 저는 구분하기 쉽게 빨간색과 검정색으로 구분했습니다. 자, 이제 다 되셨다면 배치할 위치를 확인해주세요. 여기 있는 선들은 이 뒤로 빼낼 겁니다. 뒤로 빼야지 좀 더 깔끔하겠죠? 자, 그러면 구멍을 좀 더 넓히기 위해서 샥샥 긁어주고요. 잡아당겼을 때 끈이 끊어지지 않게 여기 안쪽에 묶어주세요. 이렇게요.
그리고 아까 그 넓힌 구멍으로 선들을 쭉 집어넣어 주시고요. 다 되셨다면 케이스를 조립해주세요. 나사 잊지 마시고요. 꾹꾹 꾹! 그리고 부품을 배치할 곳을 확인해주세요. 이렇게요. 저는 이렇게 배치를 할 겁니다. 이제 배터리 케이스에 연결할 마이너스 전선을 사용할 크기만큼 자르시고요. 스텝업 컨버터에 마이너스 단자를 납땜해줍니다. 이 자리죠. 저는 앞뒤로 납땜을 해줄 겁니다. 튼튼하게요. 이제 스위치를 연결해 봅시다. 스위치가 왜 필요하냐면 배터리와 스텝업 컨버터가 연결되면 지속적으로 전원을 소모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스위치를 이용하여 사용하지 않을 땐 전원을 차단할 필요성이 있겠죠. 배터리 케이스에 연결된 플러스 선을 사용할 크기만큼 자르시고요. 자, 수축 튜브를 넣으시면 내구성이 더욱 좋아집니다. 스위치에 연결해 납땜을 해주세요. 스위치는 아무 스위치나 사용하셔도 됩니다. 이 스위치는 가운데하고 양쪽 중 하나만 연결하면 됩니다. 적절한 길이의 선을 잘라주시고요. 스위치 양쪽 중 하나에 연결하여 납땜을 해주시면 됩니다. 내구성을 위해선 수축 튜브는 덤이죠. 이제 수축 튜브를 불에 달궈주시면 쭉 하고 줄어들죠. 이제 스위치와 스텝업 컨버터랑 연결을 할 겁니다. 이제 스텝업 컨버터랑 연결하여 납땜을 합니다. 아주 간단하죠. 이제 글루건을 사용하여 위치를 고정시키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 간단하게 밖에 노출시킬 겁니다. 여러분들은 자유롭게 설계하여 적절한 위치를 찾아보세요. 자, 글루건으로 고정을 썩썩! 이건 사용되는 도중에 만져도 상관없습니다. 뜨거운 것도 없고요. 전압도 전류도 낮으니까요. 자, 이제 테스트를 해볼까요? 스위치를 켜면 스텝업 컨버터에 불이 들어옵니다. 스마트폰에 쏙! 바로 충전되죠. 스위치를 닫으면 충전이 꺼집니다. 아주 좋군요. 자, 반복을 해볼까요? 헤헤헤, 살아있죠? 이번엔 아두이노랑 연결해 보겠습니다. 아두이노를 연결하면 바로 전원이 싹! 엘이디가 눈뽕을 하네요. 껐다 켰다 껐다 켰다. 사실 스마트폰에 사용하시면 보조전원으로서 사용하시는 게 좋고요. 아두이노나 소형 전자제품 충전 또는 가동에 추천을 드립니다. 저는 위치를 이렇게 응용하여 아주 깔끔하게 다시 만들어 봤습니다. 어때요? 더 좋죠? 만약 용량이 작다면 여러분들은 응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이 배터리 두 개를 병렬로 연결하면 용량이 두 배로 늘어나겠죠. 물론 구조는 좀 더 복잡하겠지만 말이죠.
사실 여기에 용량 체크기도 달까 했는데 이러면 좀 더 복잡해지고 조잡해지기에 또한 작은 용량에 굳이 달 필요성이 없기에 안 했습니다. 물론 만 밀리암페어 용량이면 달만하겠죠. 충전은 어떻게 하냐고요? 일단 스위치를 끄시고요. 일반 스마트폰 충전기로 배터리 케이스에 연결하여 충전하시면 됩니다. 아주 간단하죠? 여튼 여러분들은 이 보조 배터리를 다양한 곳에 활용하시고 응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 오늘은 사용하지 않는 스마트폰 배터리를 활용하여 보조 배터리를 만들어 봤습니다. 비상시에 스마트폰 보조 전원을 역할이 가능하며 아두이노 활용이나 웨어러블, 기타 소형 전자기기 충전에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 유에스비는 봄용 단자니까요. 여름엔 이를 활용하여 미니 선풍기, 겨울에는 미니 손난로도 만드실 수 있습니다. 응용은 여름에 해보기로 하고요. 다음엔 건전지를 활용하여 아주 급할 때 마트나 편의점에서 건전지를 바로 구매해 충전시킬 수 있는 건전지 보조 배터리를 만들어 보겠습니다. 이 어둠의 공학자 심프에겐 불가능한 디아이와이란 없다. <laughs> 유튜브와 페이스북 구독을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세요. 조수 유라입니다.